아시안컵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친 후 이강인 선수가 자신의 소속팀으로 돌아왔습니다. 복귀하자마자 엔리케 감독은 그에게 충분한 휴식을 부여했으며 이강인은 당분간 팀의 정규 훈련 일정에서 빠져 회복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시안컵에서의 치열한 경쟁과 노력이 빚어낸 피로를 털어내기 위함이었죠. 그 결과 리그 오 위를 달리고 있는 릴과의 경기에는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이 속한 팀은 현재 리그에서 쉰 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두 번째 자리와는 무려 열한 점 차이를 보이고 있어 리그 일정에 다소 여유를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팀의 주요 선수인 음바페에게도 휴식이 부여되었습니다. 이는 팀이 주중에 예정된 챔피언스 리그 경기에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조치였습니다. 이강인 또한 이 중요한 경기에 출전할 준비를 하고 있어 그의 복귀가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기대가 큽니다. 이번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이강인은 대한민국 선수로서 유일하게 대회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강인의 뛰어난 활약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대회 동안 열아홉 차례의 찬스 메이킹과 일곱 개의 빅 찬스 메이킹을 기록했으나 안타깝게도 어시스트는 단 한 개에 그쳤습니다. 카타르 아시안컵의 조명 아래 이강인 선수는 빛나는 경기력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활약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발표된 토너먼트의 베스트 십일에 그의 이름을 올려 동아시아 선수 중에서는 유일하게 이강인이 이 명예로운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오른쪽 윙어 자리에서의 그의 활약은 한국은 물론 일본, 중국 등의 국가에서도 인정받으며 이강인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선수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파리로 돌아온 이강인은 프랑스 무대에서 클린스만 감독 아래 펼치지 못한 잠재력을 발휘하고자 하는 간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은 복귀 직후 엔리케 감독에게 바로 훈련 참여 의사를 밝히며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시즌 초반 부상과 아시안게임, 아시안컵 출전으로 인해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지만 그의 팀 내 역할과 중요성은 여전히 변함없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렸으며 그의 회복과 재정비를 위해 충분한 휴식을 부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릴과의 경기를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감독은 이강인이 아시안컵에서 돌아온 후 휴가를 받았다고 밝히며 선수의 결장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강인에게 부상이나 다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질문에 감독은 이강인의 컨디션이 완벽하다고 답하며 그의 회복과 훈련에 대한 기대를 표했습니다. 감독의 이야기는 이강인이 팀에 빠르게 복귀하여 기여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가 경기장과 훈련장으로의 복귀를 간절히 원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감독은 이강인에게 다음 주까지 휴식을 취하도록 권고하며 이는 리그 경기에 있어서 다소 여유가 생겼기 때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챔피언스 리그 우승을 목표로 하는 엔리케 감독은 선수단 관리에 있어서 철저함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주전 선수 음바페의 사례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음바페는 레알 마드리드로의 이적설 등 여러 논란에 휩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즌 초반부터 감독의 전폭적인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릴과의 경기에 출전하지 않은 것은 챔피언스 리그를 앞두고 선수를 관리하는 전략적 결정의 일환이었습니다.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는 문제없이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며 엔리케 감독은 프랑스의 카날 플러스와의 인터뷰에서 음바페에게 발생할 수 있는 어떠한 위험도 감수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결승전이었다면 음바페를 출전시킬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 둘 다 조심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었다. 라고 감독은 설명했습니다. 또한 기자회견에서 엔리케 감독은 음바페의 피지컬 상태가 매우 좋으며 오는 수요일 챔피언스 리그 경기에서 백 퍼센트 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표했습니다. 이처럼 음바페와 마찬가지로 이강인 선수도 짧은 휴식 후 최상의 컨디션으로 팀에 복귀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프랑스 축구의 중심지에서 발행되는 레키프 신문에 따르면 아시안컵 참가 후 잠시 휴식을 취했던 이강인 선수가 이번 주 화요일에 팀 훈련에 복귀할 예정입니다. 그의 복귀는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 그가 출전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아프리카 네이션스컵과 아시안컵에 참가했던 선수들의 복귀를 고대해왔으며 특히 하킴과 이강인 선수의 조기 복귀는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하킴이 이미 두 경기에 출전한 사실은 이강인 선수 역시 팀에 빠르게 재적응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피에스지 소식을 깊이 있게 다루는 기자 로이 탄지는 이강인 선수의 상황에 대해 더욱 상세히 전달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이강인은 화요일에 팀 훈련에 복귀하며 소시에다드와의 경기 스쿼드 포함 여부는 수요일 아침에 결정될 것입니다. 스쿼드 발표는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저녁에 이루어질 예정이며 이는 한국 팬들에게도 큰 관심사입니다. 이번 주 파리와 레알 소시에다드 간의 경기는 한일 선수들 간의 또 다른 대결로 축구 팬들에게 큰 흥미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미 지난 주말 프리미어 리그에서 펼쳐진 손흥민과 미토마의 대결을 통해 한일 선수들의 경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아시안컵의 열기가 한창일 때 일본 대표팀의 미토마는 조기 탈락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소속팀으로 돌아가 선발 출전에 준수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반면 휴식이 필요했던 손흥민은 후반전에 교체 투입되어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고 추가 시간에 결정적인 골을 도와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로써 미토마와의 개인 대결에서 우위를 점했죠. 이제 축구 팬들의 관심은 이강인과 쿠보가 주역으로 나서는 미니 한일전 이 라운드 파리 대 소시에다드 경기로 옮겨갑니다. 양 팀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맞붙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파리 생제르맹과 달리 소시에다드는 유로파 리그를 주 무대로 활약해온 팀입니다. 이 팀에 대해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천수 선수의 에피소드입니다. 라리가의 첫 발을 디딘 한국 선수로서 이천수는 입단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야심찬 목표를 공개적으로 밝혀 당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선수의 그 당당한 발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있으며 그의 발자취를 따라 소시에다드에서 활약하게 될 쿠보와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이 어떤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뿐만 아니라 두 선수 간의 개인적인 대결뿐 아니라 그들이 속한 국가의 축구 역사와 전통까지도 연결되어 있는 의미 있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양 팀 간의 공식 대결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리 감독은 소시에다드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유이에프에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된 인터뷰에서 리 감독은 레알 소시에다드에 대해 우리는 충분히 알고 있다. 과거 스페인 대표팀에서 함께 활약했던 선수들이 많이 소속되어 있어 그들의 전략과 스타일을 잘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들이 지난 시즌 준우승을 차지한 인터밀란을 포함한 그룹에서 일 위로 통과한 것만 봐도 우리가 맞붙게 될 경기가 결코 쉽지 않을 것임을 예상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소시에다드의 알구하실 감독 역시 결승 진출을 위해선 최고의 팀들과의 대결을 피할 수 없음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알구하실 감독은 파리는 분명 결승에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후보 중 하나다. 파리의 감독에 대해선 개인적으로 큰 존경을 표한다. 우리는 그를 잘 알고 있으며 그 역시 우리 팀을 잘 파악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인터밀란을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좋은 성적을 거둔 경험을 바탕으로 파리를 상대로도 우리의 최상의 플레이를 펼칠 수 있다고 확신한다. 만약 우리가 파리를 이긴다면 그 충격파는 매우 클 것이며 그 어떤 것보다 더 큰 성과가 될 것이라며 자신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양팀 감독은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경심을 바탕으로 대결을 준비하고 있으며 그들의 전략과 팀워크가 어떻게 경기에 반영될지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인 후스코드닷컴과 유이에프에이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오늘 경기의 선발 라인업 예측에서 쿠보가 선발로 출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나 이강인의 경우 시작 라인업에서 제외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강인이 예상을 뒤엎고 선발로 나서는 상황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이번 시즌 챔피언스 리그에서 이미 골을 기록하는 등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에이씨 밀란을 꺾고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린 바 있습니다. 라리가 팀에 대한 그의 깊은 이해는 이번 경기에서 그가 필수적인 선수임을 시사합니다. 선발이든 벤치 출발이든 챔피언스 리그 십육 강부터는 누가 시작하는지보다는 경기 전체를 어떻게 풀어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다음 경기를 염두에 두고 전략을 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홈에서 열리는 이번 경기에서는 가능한 큰 점수 차로 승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강인과 음바페의 활약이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이 어떤 뛰어난 플레이를 펼칠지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선수의 조합이 미니 한일전에서 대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그들의 대활약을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이상 경기 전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